나이가 들수록 신체가 약해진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몸을 곧게 세우고 활동할 수 있는 것이 뼈 건강, 근육 강화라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뼈와 근육의 약화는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대표적인 근골격계 질환으로는 골다공증과 근육 약화입니다. 뼈가 약해지는 시점에는 근육 강화는 더욱더 중요해집니다. 골다공증은 여성의 삼분의 일 정도가 앓을 정도로 흔합니다. 골다공증이 생기면 뼈가 쉽게 부러집니다. 골다공증으로 인해 척추, 손목, 대퇴골절이 발생하면 거동이 어렵고 활동이 감소해 심폐기능이 합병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다른 질환으로는 근육 약화가 있습니다. 근육 약화는 피로, 허약 및 지구력 감소의 원인이 됩니다. 관절과 동반된 문제도 아주 흔하게 발생합니다. 노화로 인한 근육량 감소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다는 생각으로 방치하면 다양한 건강 문제를 피할 수 없습니다. 기운이 없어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함을 느끼기 때문에 주로 앉아서 생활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가 반복되면 결과적으로 근육 감소뿐만 아니라 유연성 저하, 비만, 낙상 위험 증가 등 각종 문제가 발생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늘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노년층은 운동 시 부상에 주의해야 합니다. 운동은 다양한 이점을 주지만 노년층은 운동 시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얻기 위해서는 주의사항을 숙지해둬야 합니다. 먼저 운동 전에는 날씨와 몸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노년층은 더울 때는 탈수, 일사병, 탈진의 위험이 크며 추울 때는 고혈압, 뇌졸중, 합심증 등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 피곤하거나 몸 상태가 좋지 않을 때는 신체에 부담을 주거나 부상이 발생할 위험이 큽니다. 따라서 날씨와 몸 상태가 좋지 않은 날에는 운동을 삼가해야 합니다. 운동은 필히 준비 운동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노년층은 유연성이 저하되어 있거나 퇴행성 관절염 등으로 인해 관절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본운동 전 준비 운동을 통해 관절과 근육을 서서히 풀어줘야 합니다. 준비 운동은 오에서 십 분 정도가 적당하며 지치지 않을 정도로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 운동 시에는 운동의 방법과 강도가 중요합니다.
모든 운동은 약간 힘들다고 느낄 정도로 하는 것이 좋으며 운동 중간에 휴식을 취해 피곤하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이 끝나갈 때쯤에는 신체가 원래의 상태로 서서히 돌아가도록 운동의 강도와 속도를 천천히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의 필요성을 인지했다면 운동 방법은 제대로 배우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 기초를 제대로 배우지 못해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두 번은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제대로 자세를 익히고 조금 익숙해지면 혼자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기 멋대로 하다 보면 운동 효과는 떨어지고 부상으로 인해 몸을 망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서 하는 운동도 좋고 단체 운동도 좋습니다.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운동이나 평소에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면 꾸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보장하는 다섯 가지 조언을 익혀둘 필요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건강한 노년기를 맞으려면 근육 운동은 필수이며 매 끼니 단백질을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을 섭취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간지 휴스턴 크로니클에 소개된 다섯 가지 영양 팁에는 운동 외에 단백질 섭취, 녹황색 채소 먹기, 오메가삼 보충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섯 가지가 어떤 것이고 왜 필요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근력 운동은 근육을 유지하게 노화 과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근감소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을 만들거나 유지하는 게 힘이 듭니다. 매주 이, 삼 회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근육 합성이 촉진됩니다. 노인은 매끼 단백질을 이십오에서 삼십오 그램씩 일정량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해산물, 유제품, 생선, 계란, 저지방 요구르트, 콩 등은 노인에게 추천할 만한 단백질 식품입니다. 셋째는 오메가삼 지방은 뇌, 심장 건강을 도울 뿐만 아니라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 불포화 지방의 일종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의 일종인 디에이치에이는 뇌뿐만 아니라 세포망에서도 다량 발견됩니다. 넷째는 녹황색 채소 섭취입니다. 녹색, 노란색, 주황색 채소엔 심혈관 질환, 일부 암, 신경퇴행 위험을 낮추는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다섯째로 프로바이오틱스를 매일 섭취하면 장내 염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김치, 소금에 절인 양배추, 발효 피클 등에 풍부합니다. 요구르트, 일부 치즈에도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유제품을 통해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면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과 양질의 단백질을 덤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안다고 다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알고 있어야 문득문득 생각하게 되고 언젠가는 필요성을 느끼게 되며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노인이 되면 중풍, 뇌졸중 등 중증질환 위험이 높아지는데 이를 예방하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노년을 보내려면 운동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편히 쉬는 게 건강에 좋다고는 하지만 적절한 운동을 하는 게 마냥 쉬는 것보다 건강에 더 좋다는 건 명백합니다. 여행, 취미활동, 종교활동들도 노년 건강에 도움이 되겠지만 그 중에서도 운동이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운동에도 등산, 테니스 등 종류가 많습니다. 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부상 위험을 줄이고 제대로 운동 방법과 운동 효과에 대해 자문을 받을 수 있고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적절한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을 함께 할 수 있으면서도 자기 몸 상태에 맞춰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운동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초심자는 퍼스널 트레이너를 고용해서 개인 수업을 받으면 도움이 됩니다. 처음부터 올바른 방법으로 운동을 해야 부상 방지에도 도움이 되고 재미를 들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노년기에는 우울감이 생기기 쉬운데 운동을 하면 자기 효능감이 생기고 엔돌핀이 분비돼 우울감을 해소하는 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장소를 활용할 수 있는데 가장 안전한 장소는 헬스기구가 있는 주민센터나 헬스장입니다. 근력 운동을 할 때 균형을 잃고 기구를 혹은 덤벨이나 역 이런 것들을 놓치거나 눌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응급으로 발생할 수 있을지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주변에 누가 관찰자로 반드시 지켜보는 가운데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도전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럴 때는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관리 차원에서든 체중 감량을 위해서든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은 여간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이제 막 처음으로 건강관리에 나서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지 어렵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보건소를 찾는 것도 좋고 고혈압약, 당뇨약 등 약을 타러 갈 때 찾는 병원에서 상담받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보다 체계적인 관리를 고려한다면 비만 클리닉에서 상담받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병을 얻고 나서야 운동을 하면 늦은 것입니다. 건강할 때 운동으로 예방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운동 방법은 운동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따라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근력 운동만 하고 유산소 운동을 하지 않으면 심폐기능이 정체돼 운동 효과가 절반에 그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계단을 오르고 앉았다 일어서기를 반복해 보세요. 근육을 키워 건강 수명의 디딤돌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운동과 담을 쌓고 지냈던 사람도 막상 환자가 되면 운동을 해야 합니다. 젊고 건강할 때 운동을 해야 중년, 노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황하게 나열했지만 가장 중요한 일상 속 실천은 꾸준하게 걷기, 단백질 먹기, 깊은 잠을 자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건강 수명입니다. 바로 근육에 달려 있습니다. 끝으로 노년의 키워드는 운동하고 잘 먹고 잘 쉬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지만 무엇보다 규칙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몸을 위해서 돈 아끼지 말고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 돈 아끼다 몸이 망가지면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치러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잘 자야 합니다. 무리하게 몸을 사용했다면 정상적인 컨디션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적절하게 움직였다면 반드시 뒤탈이 나지 않도록 푹 쉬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것만 잘 지켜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각자의 몸 상태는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전문가들의 의견이 다수 올라와 있습니다. 운동 전문가, 영양 전문가, 의사들의 의견을 잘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몸에 맞는 처방을 찾아 적절하게 따라하다 보면 건강도 지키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모든 분들이 건강하게 오래도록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의 흐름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자신을 잘 가꾸는 것만이 잘 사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좋은 습관을 지금부터 잘 길들여서 건강한 몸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